불타는 숲으로 넘어가기 위한 제네시스 30북의 도전, 그리고 드디어 강림한 강화의 신까지 메이플랜드에서 열정 비숍으로 살아남기 지금 시작합니다. 드디어 자쿰 리저 연습도 해보고 엔젤레이도 배우게 된 스숑. 스킬 초기화를 진행해서 망용둥 띠숍을 해볼까 싶었는데 현재 스펙에서 제네시스 30만 뚫으면 바로 불타는 숲 제네쩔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돈을 벌기 위해 다시 하늘 둥지로 왔습니다. 현재 메소는 1800만 메소, 목표인 4000만 메소까지 2000만 메소를 더 벌어야 하는데 첫 타임의 시작부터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사냥 40분 만에 바로 뇌전부터 먹어버리게 되었는데 왠지 굉장히 빠르게 돈을 모을 것만 같네요. 4차 전직을 하고 하늘 둥지에 오기까지가 비숍의 암흑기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계속해서 흑자만 나는 것은 아닙니다. 두 번째 타임에서는 78대 끼는 퍼플 크리시아와 언제 먹었는지 모를 단검 60% 주문서를 먹었고, 세 번째 타임에서는 블러드 스노우보드만 3개를 먹었습니다. 이렇게 뇌전을 먹더라도 두 타임의 파밍을 망치게 되면 사실상 거의 수익이 없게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큰 의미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뇌전을 하나 더 먹어버리면 되거든요.
어서 하이 저 식이네.
현재 뇌전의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그리 큰 도파민은 아니지만 그냥 보면 기분이 좋아지네요. 그리고 뇌전이 뜨는 채널에서는 대부분 장비템은 거의 안 뜨는 것 같습니다. 장비템이 안 뜨는 대신 뇌전이 뜨는 느낌이랄까요? 그렇게 총 5시간의 제네쩔을 진행했고 의미 있는 득템은 뇌전 2개밖에 없는데 물약을 사고 나면 대충 300만 메소 정도가 남을 것 같습니다. 우선 내일은 출근이니 이만 여기까지 하고 다음날 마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날입니다. 출근을 해야 하는데 새벽 5시에 접속을 하게 된 스숑. 보통 출근하기 전에 운동을 하는 편인데 헬스장이 쉬는 날이었네요. 추위를 뚫고 갔는데 개빡쳐서 메이플을 켰습니다. 특별히 할 게 없어 그냥 여기저기 돌아다니는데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어 뭐 하고 있는지 물어보니 새벽부터 상남자들의 딜빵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고로 진정한 남자는 걸어오는 싸움을 피하지 않는 법이죠. 초록이 형님은 무난하게 6이 떴습니다. 이 정도면 확률적으로 나쁘지 않은 상황이죠. 그리고 새로 배운 성스러운 엔젤레이가 있기 때문에 두려울 게 없습니다. 오늘 새벽에 악당들에게 주문서를 뺏기는 꿈을 꿨습니다. 꿈은 반대니까 오늘은 왠지 좋은 주문서가 뜰 것 같네요. 역시 파밍이란 그냥 뜰 때까지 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냥 6시간 만에 700만 메소짜리 귀민 10퍼를 먹었습니다. 이후에도 계속해서 많은 장비템을 먹었고 언제 먹었는지 모를 귀민 100퍼까지도 정리해주고 나니 대략 3천만 메소까지 모이게 되었습니다. 10시간 파밍까지는 2타임 정도가 남았는데 제네 30북이 4천만 메소 정도 하고 물약값까지 생각하면 돈이 굉장히 타이트할 것 같은데 일단 마저 사냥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뭔가 하늘이 도와주는지 사냥 9시간 만에 뇌전을 또 먹었습니다. 이건 진짜 그냥 제네 30을 가져가라는 뜻인 것 같네요. 그렇게 마지막 타임을 종료하고 나니 경험치도 거의 레벨업 근처까지 와서 일단 확실하게 아이템을 정리하고 레벨업을 한 뒤에 제네 30북에 도전하면 굉장히 깔끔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하늘 둥지에서 먹게 된 리프레의 특산품까지 정리해주고 나니 아슬하게 제네시스 30북을 구매할 자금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그 아저씨, 뭐 구경 났어? 눈 내리 깔어.
하둥에서 제네시스를 사용하면 물약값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검켄의 영역에서 레벨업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열심히 사냥하고 있는데 이상하게 생긴 녀석이 등장했네요. 보통 메이플 코디는 자신의 외모와 똑같이 꾸민다는 속설이 있어서 조금 거부감이 있지만 몇 번 이야기를 해봤던 유저라서 같이 레벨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싫은 척했지만 사실 이렇게 딱 붙어서 사냥하는 게 마음에 들었는지 효율은 둘째치고 둘 다 떨어질 생각은 없어 보이네요. 생각했던 것보다 경험치가 안 올라서 인고의 시간을 버티는 중에 새로운 친구가 등장했습니다. 나이가 먹고 사회에서는 누군가에게 부탁을 잘 안 하는데 메이플 세상에만 접속하면 어린아이가 되는 것 같네요. 그렇게 외로운 게 싫었던 바보 삼형제는 크리스마스 이브에 딱 붙어서 서로의 온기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레벨업 타이밍에 맞춰서 멋지게 스킬 쓰는 것까지 이게 바로 메렌 감성 아니겠습니까? 새로 생긴 친구들과 함께 제네시스 30북에 도전하기 위해 마을로 이동했습니다. 제네북을 판매하는 사람이 도착했는데 피카츄가 와버렸네요. 포켓몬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아주 마음에 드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노수작으로 3,900만 메소에 제네북을 구매했습니다. 이제 남은 돈이 얼마 없는데 바로 불숲에서 제네쩔을 할 계획이니 문제될 것은 없습니다. 좋은 기운을 받기 위해 부캐인 젊은 스숑도 데려오고 메렌 공식룰에 따라 펑펑부트로 제물템까지 받쳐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루돌프 코의 공격력 반창고를 5장 발라서 2번 실패하면 바로 제네북에 도전해보겠습니다.
맛있다.
여기요!
안 기모지?
뭐야 이거?
의도하지 않았는데 공격력 6의 루돌프 코를 만들어버렸습니다. 이걸 좋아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모르겠네요. 이래서 항상 기준점을 명확하게 설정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타협은 없습니다. 바로 실패 2번이 뜨면 진행하는 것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요!
야!
야, 가자! 자! 씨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재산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충격에 마우스까지 놓고 넋을 잃었네요. 다시 4천만 메소를 모으려면 최소 20시간 이상 걸릴 텐데 어디서 돈을 벌어야 할지 막막한 심경입니다. 하지만 실패했다고 징징거리면 그건 용사가 아니죠. 그래도 크리스마스 이브인 만큼 트리를 만들면서 힐링을 하면 그걸로 된 거 아니겠습니까? 이왕 꾸미는 거 보석도 만들어서 예쁘게 꾸미고 싶어 본자 빅토리아에 잠시 다녀오기로 하는데 그 와중에 루피 위치도 모르고 있었던 건 비밀입니다. 아무튼 페리온에서 정성스럽게 보석도 만들고 행복한 마을에 도착해서 친구들과 사람이 없는 트리방도 구했습니다. 뜨거워진 머리를 식혀주는 평화로운 브금이 마음을 달래주네요. 친구들이랑 보석으로 트리를 꾸미고 싶었는데 여기서 내가 뿌린 템은 남들이 못 먹는 사실은 몰랐네요. 메렌 유튜버이지만 사실 아는 게 거의 없습니다. 그냥 메렌하는 아저씨 정도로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렇게 다들 정성스럽게 트리를 꾸미고 있는데 갑자기 비싼 주문서를 버리기 시작하는 멋쟁이. 민우짱도 기분이 좋아졌는지 갑자기 어딘가에서 비싼 아이템들을 가져왔습니다. 불어전에서는 구경도 못한 크리븐을 여기서 이렇게 보게 되네요. 평소에는 사진도 안 찍으면서 가상세계에서는 조금 따뜻한 사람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사진까지 이쁘게 찍어주고 구독자 형님들한테도 좋은 크리스마스 되라고 사진을 공유하고 나니 제네시스 30북이 터진 건 이미 머릿속에서 사라진 지 오래였습니다. 이제 아이템을 먹고 떠나려는데 갑자기 아이템이 안 먹어져서 당황한 3명. 민우짱의 표정이 급속도로 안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1분 정도가 지났는데 갑자기 득도를 하게 된 민우짱. 짧은 시간 만에 현생의 미련이 없어졌나 봅니다. 그래도 방법을 찾아보기 위해서 밖으로 나가보는데 다행히 버린 템이 전부 다 템창으로 들어오는 거였네요. 템창에 들어온다는 게 확실하게 확인되고 나니 민우짱의 표정이 급속도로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리플에 돌아와서 잠시 쉬고 있는데 한 명의 레이디가 들어왔네요. 센스 있는 민우짱이 바로 남자 소개 추천을 해보려는데 시작도 전에 입구 컷 당해버린 스숑. 크리스마스 당일 이벤트템을 주기까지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루돌프 칭호 퀘스트를 깨기 위해 지구방위본부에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친구들이 귀환서를 챙겨줘서 빠르게 다녀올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레이디의 좋은 향기만 조금 맡고 출발하도록.
닥쳐 이 병신 새끼야.
그래도 친구들이 배웅하러 와줘서 멋지게 떠나고 싶었는데
의사 양반!
굉장히 무한하네요. 뭔가 발가벗겨진 기분입니다. 아무튼 작별 인사를 하고 떠나는데 진짜 뭔가 마을을 떠나는 모험가가 된 것 같은 기분이네요. 오늘 하루는 왜 이렇게 길게 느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수많은 득템에 피카츄까지 만나서 기분 좋았는데 쟤네 30북은 터져버렸지만 트리를 만들면서 추억을 쌓을 수 있었네요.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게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루디에 도착해서 캡슐을 사용해 바로 지구방위본부에 도착했고 병사 캐빈의 퀘스트를 마무리해 드디어 루돌프 칭호를 받게 되었습니다. 다시 4천만 메소를 모을 때까지 클라크를 잡아볼지 아니면 데스테니를 잡아볼지 고민이 굉장히 많아지네요. 지금까지는 하둥에서 파밍하는 게 제일 성적이 좋아서 그냥 하둥에 있는 게 맞을지 파밍 사냥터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크리스마스까지 10분 남았습니다. 잠시 구름공원에서 뇌를 비우고 사냥하는데 진짜 오르비스는 평화로운 느낌이긴 하네요. 이번에도 크리스마스 당일 이벤트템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처음 보는 크리스마스 아이템 선물 상자를 클릭해보니 루돌프코와 반창코를 선택해서 제공하는데 이건 또 다른 기회입니다. 쟤네 30북으로 날린 기운을 복귀하기 위한 기회. 상남자는 망설이지 않습니다. 바로 도전해보겠습니다.
야, 이 씨발년아. 사랑한다고, 이 씨발년아. 이거 뭐야?